당신은 눈썹이 처져 있지 않다고 생각해요. 아직 눈썹 처짐이 없을 수도 있고 당신은 못 느끼지만 더 시원하게 사물을 보기 위해 눈썹을 치켜올리고 있을 수도 있어요. 이마에 주름이 생겼다면 눈썹을 치켜올리고 있을 가능성이 많아요. 눈썹을 치켜올리고 있다면 눈썹 처짐이 있다고 간주해야 하고 눈썹 처짐이 있는 경우와 같은 방법으로 해결해야 합니다. 만약 눈썹 처짐이 없다면 눈꺼풀을 자세히 보세요. 눈꺼풀 처짐에 대해 판단할 때에는 속눈썹 바로 윗부분의 눈꺼풀이 얼마나 처져 있는지도 살펴야 합니다. 이 부분의 처짐은 눈썹과 눈꺼풀을 들어올리는 방법들을 통해 충분히 개선시키기가 어렵기 때문에 쌍꺼풀 수술 등을 통해 그 부위를 직접 변화시켜야 합니다. 이 부분은 보통 쌍꺼풀 선 아래쪽이고 여기서는 검판 앞 피부라 표현하겠습니다. 다시 눈꺼풀을 자세히 보세요. 검판 앞 피부에 여러 겹의 잔주름이 있나요? 눈꺼풀에 여러 겹의 주름이 있고 가장 높은 주름이 쌍꺼풀로 바뀌었나요? 눈꺼풀의 윗부분에 비해 검판 앞 피부가 매우 퉁퉁하나요? 기존 쌍꺼풀이 작아지면서 검판 앞 피부가 불룩해졌나요? 이런 상태 중 해당되는 것이 있다면 검판 앞 피부에 처짐이 많은 상태입니다. 당신에게 해당되는 사항을 터치하세요.